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44절에서 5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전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영생에 이르는 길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이미 심판에 이르렀고 최후의 심판은 마지막 날에 있을 것입니다. 44절에서 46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44절에서 46절은 예수님을 보고 믿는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왜 예수님이 외치는 것일까요? 44절에 외치다는 큰 소리로 말하다 라는 뜻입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복음을 전할 때 이 단어가 사용됩니다. 요한은 자신의 뒤에 자기보다 먼저 계신 분이 오신다고 외쳤습니다. 요한복음 7장 28절에서 예수님은 성전에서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셨음을 외치며 가르치셨습니다. 또한 7장 37절에 초막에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자기에게로 오라 라고 하십니다. 이제 12장 44절에서 자신을 믿는 것은 곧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고 외쳐 이르십니다. 예수님의 모든 말씀이 중요하지만 특별히 예수님이 외치신다라는 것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간절함이 보이는 표현입니다. 44절에 예수님은 자신을 믿는 것이 곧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본문에서 하나님 아버지는 아들을 보내시는 분으로 아들은 아버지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자로 묘사됩니다. 그리하여 아들을 영접하는 자는 곧 그를 보내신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이 됩니다. 이렇게 보냄받은 자를 영접하는 것이 곧 보낸 자를 영접하는 것이라는 사상은 요한복음에서 계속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 권위를 인정하는 것은 곧 그를 보낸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들은 자의로 와서 자의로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 보냄을 받아 그에게서 들은 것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은 곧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거부하면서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배척하고 하나님을 섬기려 하는 유대인들은 자가당착에 빠집니다.
유월절에 예수님을 죽이면서 자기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려 합니다. 자기들의 몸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것은 모순입니다. 가장 큰 범죄를 저지르면서 자기들의 믿음을 지킨다고 오해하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45절에 예수님은 보는 것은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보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본다라는 사상은 요한복음 여기저기서 나타납니다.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상호 내주하십니다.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빌립에게 예수님은 자신을 본 자는 곧 아버지를 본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사야는 성전에서 여호와의 영광을 보았는데 요한은 이것이 예수님의 영광을 본 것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와 아들은 상호 내주하기 때문에 아버지를 통해 아들을 볼 수 있고 아들을 통해 아버지를 볼 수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의 정체성은 요한복음의 다른 본문에서도 발견됩니다. 세례 요한은 빛이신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는 빛이십니다. 맹인에게 시력을 회복시킬 때도 예수님은 자신을 빛으로 소개하십니다. 그리하여 자신은 사람들의 영적 무지를 밝히는 빛으로 나타내십니다. 사람들이 악에서 떠나 생명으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빛이십니다. 어둠은 요한복음에서 영적 무지, 죄, 악, 그리고 죽음을 가리키는 상징적 단어입니다. 빛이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습니다. 거하다라는 단어는 제자도를 가리킬 때 종종 사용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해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통해 진리를 알게 되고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죄에서 해방되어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따라서 말씀 안에서 거하는 것은 참된 믿음을 가리키며 동시에 제자로서의 삶을 의미합니다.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에서도 예수님은 그의 안에 거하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예수님과 친밀한 연합을 이루는 자가 열매를 맺는다고 하십니다. 열매를 맺지 않는 자는 심판을 받기 때문에 그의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곧 믿음을 의미합니다. 믿는 자가 받는 구원을 의미하는데 이 구원은 단순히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가는 개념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의 모든 믿음의 삶을 총괄하는 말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를 사랑하고 순종하는 모든 신앙의 영역을 가리킵니다. 다음은 47절에서 50절 읽겠습니다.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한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47절에서 50절은 구원과 심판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을 위해 세상에 오셨습니다. 심판하지 않으시는 그의 사역의 성격에 대해서 앞서 예수님은 이미 밝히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이 아니라 구원을 위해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이는 얼핏 요한복음의 다른 구절과 모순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심판하러 세상에 왔으니라고 9장 39절에 말씀하십니다. 9장 39절의 말씀은 예수님의 오심이 맺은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오셔서 나타나는 구원은 다른 한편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심판의 결과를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심판하지 않으실지라도 그들은 불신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지 못하게 되고 이는 곧 심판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본단락은 또한 예수님의 심판은 마지막 날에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밝힙니다. 그러한 심판을 아버지는 아들에게 다 맡기셨습니다. 49절에서 자의로라고 번역된 헬라어 ἐξ ἑαυτοῦ는 직역하면 나 자신으로부터가 됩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자신의 말씀의 기원이 자기 자신에게 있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신은 아버지께 보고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고 하십니다. 따라서 그의 말씀의 기원은 하나님께 있으며 그래서 그의 말을 거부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과 같습니다. 50절에서 그의 명령이 영생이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아버지의 명령은 49절에 나와 있는 대로 예수님께서 하실 말씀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아마도 영생을 가져오는 그의 죽음에 대한 말씀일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은 12장 20절에서 33절에 자세히 소개됩니다. 그러나 십자가에만 한정 지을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영생은 십자가를 정점으로 해서 예수님의 모든 말씀으로부터 옵니다. 본단락에서 예수님께서 전한 하나님 말씀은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첫째, 하나님 말씀은 마지막 날에 사람들을 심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순종했는지 안 했는지 마지막 날에 심판받게 됩니다. 구약의 율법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이 전하신 하나님 말씀이 사람들을 심판하는 기준이 됩니다. 이런 면에서 모세의 율법과 예수님의 말씀이 비교 대조됩니다. 둘째, 예수님께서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을 듣는 자에게 영생을 줍니다. 특히 십자가에 대한 말씀, 예수님의 죽음에 관한 말씀은 사람들에게 영생을 줍니다. 그러나 단순히 십자가에 대한 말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전체의 계시를 포괄하는 말씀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을 알고 믿으며 그분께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요한복음 12장 44절에서 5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말씀을 통해 주를 알고 교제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 자체가 영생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심판의 근거가 될 것입니다. 그때에는 주의 말씀을 들은 자들은 어느 누구도 변명하지 못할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증거도 하지만 믿지 않는 자들을 정죄하기도 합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의 권위 있는 음성으로 순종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명령이 아니라 순종해야만 사는 명령입니다. 말씀을 통해 주를 알고 교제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 자체가 영생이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을 더욱 깊이 묵상하고 따르고 믿을 때 주님은 더욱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